여기가 마산입니다. 마산 대풍 횟집 골목. 좋은 리가 스폰을 한 것 같아요. 와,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어마어마한 횟집 골목 보여드리겠습니다. 자연산도 많은 것 같고요. 이런 건 다 자연산이겠죠? 조그만 거. 도다리도 있고, 뭐 이름을 잘 모르겠어요. 여기 있네요. 도다리, 노래미, 참돔, 쥐치, 감성돔, 뭐 이런 고기들이 있고요. 조그만 한 저런 고기는 개불도 있고요. <laughs> 개불은 제가 알아요. 먹어봐갖고. 아, 참. 아, 칠원 횟집. 예. 아, 횟집 골목입니다. 오늘의 일정이 거제도인데 회 한 사람 먹을 찬스가 오겠죠? 이쪽으로 나가면은 또 건어물 가게들이네요. 건어물 가게들이 있고 참 정겨워요. 제가 이렇게 여기는 마산입니다. 마산인데 혼자 지금 바닷가 돌고 이 시장 골목을 들어왔습니다. 여기가 어시장이래요. 어시장. 아, 크네요. 이거 보십시오. 아, 정말 정말 대단해요. 참. 아, 여긴 대풍, 예, 골목, 횟집 골목이고요. 예. 이쪽에는 열질 않았네요. 예, 건어물 가게들이 쫙 있어요. 아, 참 뭐라 그럴까요? 참 올 때마다 느끼는 거는 한마디로 대단하다. 부지런하시고 참 이런 치열한 상권에서도 예, 이거 이제 살아남고 대를 이어서 장사하는 걸 보면요, 존경스럽죠. 존경스러워요. 여기도 또 건어물도 있고 조개, 각종 조개 종류 판매하고요. 참 마산이라는 데를 참 처음 와봤는데요. 아, 좋네요. 바닷가는 항상 어디를 가도 좀 정겹죠. 정겹고 아까 그 바닷가에서도 찍었는데 와, 칼치 봐요. 와, 이렇게 큰 칼치가 있네요. 이야, 아, 대구, 참조기 이런 것들이고요. 아, 그 참 배를 타고 망망대해에 나가서 이런 각종 고기를 잡아오고 이걸 또 이런 시장에서 판매를 하고, 예.
아, 와, 전복 보세요. 이 뭐 전복이 이렇게 커요? 무슨 전복이 이렇게 커요? 와, 전복이. 야, 새우. 야, 야, 대단합니다. 우와, 문어 봐요. 문어. 와. 아유, 제가 놀러 와가지고요. 혼자서 문어를 먹을 수 없습니다. <laughs> 야, 아, 참. 마산 어시장입니다. 마산 어시장. 아, 야, 이것도 새우 나왔네요. 여기 새우. 여기 도망 나왔네요, 새우.
아, 이 새끼들 쏘는데.
<laughs> 야, 참. 아, 대단합니다. 아, 안녕하세요. 예. 저희 여행 와가지고 혼자 와갖고요. 야, 이거 보세요, 이거. 이거는 자연산 통영 전복이고요. 예, 돌장어랍니다. 돌장어. 아, 그 일본 원전 얘기가 계속 나오니까 통영 시장님이 그랬대요. 그럼 통영에 장사가 하나도 안 된다고. 그 배가, 저 물이 이렇게, 그 뒤쪽인데 그렇게 그 물이 이렇게, 그 해류라 그러나요? 그렇게 해서 이렇게 넘어오는가 봐요. 예. 예, 그런 얘기를 들으니까 좀 마음이 안 좋더라고요. 저쪽 골목도 가보고 싶은데, 그냥 이 길로 가겠습니다. 이 길로 가서. 아, 참. 제가 어디까지 얘기인지 모르겠는데, 와, 갈치 보세요. 고등어도 있고, 와. 참 부지런하게 산다. 예, 지금 6시 40분 정도 됐는데요. 예, 이렇게 일찍 문을 열고 장사를 합니다. 여기 족발집은 또 망했네요. 미국에서 동생도 오고, 예, 그랬는데 그 얘기행이 그거예요. 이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참 대단하다. 산속에 들어가 있을지는 모르겠는데요. 이렇게 이 삶의 현장에 나와서 이렇게 보면은 숨이 막히는 것 같아요, 숨이. 아, 어떻게 이렇게 많은, 예, 가게들이 다닥다닥 붙어서 장사를 하고 또 다들 여기서 생업을 이어가고 돈도 버시고 그런지를 모르겠어요.
정말 제가 유튜브 하는 입장에서 한국에 와 있으면은 그냥 아무 말 없이 그냥 찍을 것들이 너무 많을 것 같아요. 이건 삼이고요. 대추, 감, 밤, 골목골목 이 어시장이 지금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거 골목골목 아무 얘기 없이 가도 찍어도 이게 볼거리잖아요. 어마어마하죠. 닭발. 아, 이게 또 저기 또 <laughs> 생선시장에 닭발이 있네, 닭발. <laughs> 아, 재밌어. 생오리 주물럭도 있고요. 아, 완도산 전복, 예. 통영물, 물문어. 통영에 많이 나는 거죠. 아, 국제 닭집. 이런 집들이 돈 엄청나게 벌어요, 제가 알기로는. <laughs> 닭발 같은 거 이거 다 돈이잖아요. 다. 야, 참. 그래서 한국에서 유튜브 하시는 분들은 복 받은 거예요, 복 받은 거. 예. 제가 지금 7시에 아침 조찬을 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다시 호텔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전복 봐요. 어우, 먹고 싶네요. <laughs> 오늘 점심 저희 어떤 메뉴로 우리가 식사를 할지 모르겠지만 분명히 해산물이 올라갈 겁니다. 아, 참 골뱅이. 예, 골뱅이 많네요. 골뱅이, 조개, 장어, 예, 굴, 새우, 게, 광어. 와, 크네. 네. 아, 제가 혼자 와서 먹을 수가 없는데 자꾸만 그렇게 불러내요. 미안하게. 아, 다시 횟집 골목으로 들어가서 호텔로 들어가겠습니다. 아주 골목골목 지금 가게들이 있습니다. 여기는 마산 어시장. 예, 마산 어시장의 횟집 골목, 건어물 골목, 닭발 골목, 하하, 다양합니다. 랍스타도 있고. 이 쥐치잖아요, 이 쥐치. 야, 이게 제가 그 강릉 그 인곡이라는 데서 컸는데요. 그때 어머니 얘기로는 이 저기 쥐치는 감 가지고 가면은 받고 먹지도 않는 고기였대요. 이건 해삼이고요. 그랬던 고기가 그렇게 귀하게 되고 자연산이다 보니까 와, 대게 보세요. 먹고 싶네요. 와, 킹크랩 대게. 와, 정말 정말 대단해요, 대단. 아, 저런 한 마리 잡으면은 뭐 혼자서 밤새 뜯어야 되겠네. 예. 아, 게가 많네요. 이쪽에는 또 게가 골목 형성돼 있고. 여기는 마산 어시장. <laughs> 마산 어시장에 LA에서 날아온 주부권TV가 예, 아침 방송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박성수. 아, 어? <laughs> LA 바닷가재가 있네요. <laughs> LA 바닷가. 왜 LA라고 적었을까요? LA 바닷가재집. 이건 제가 사진으로 좀 남기겠습니다. 너무 재밌네요. LA 바닷가재. LA에서 왔나요? 이 사장님이? 와, 이거 보세요. <laughs> 대게 모양을, 예. 야, 둥지라는 집인데요. 대게 킹크랩 이렇게 어마어마한 킹크랩. 이거 보십시오, 킹크랩. 아, 가격 키로에 7만 원. 아, 여기 또, 예, 고기 모양을 이렇게 해놨고요. 제가 그냥 이 리얼 TV입니다, 리얼 TV. 예, 편집도 할 줄 모르고요. 이게 뭐나요? 이거는 홍어인가요? 홍어? 예, 홍어 같은데요. 예. 리얼 TV라서 그냥 편집 없이 찍은 거 그냥 올립니다. <laughs> 이해해 주시고요. 오늘은 아주 볼거리를 많이 찍었습니다. 원조 대풍 횟집 골목 찍고 어시장부터 다 다양하게 찍었습니다. 장어집이 많이 보여요. 장어집 많이 보여요. 예. 보이시죠? 마산 어시장. 제가 마산 어시장을 시간이 허락하면 골고루 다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지금 7시 아침 식사 시간이 정해져 있어갖고요. 원래 8시인데 룸메이트하고 약속을 7시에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호텔로 돌아가야 됩니다. 아까 저쪽에, 여기 마산 어시장이고 저쪽에 수산시장은 아침 제가 운동하면서 한 40분을 걸었고, 거기서는 경매가 이루어지고 있더라고요. 예. 여러분은 주부권TV와 함께 마산 어시장을 돌아봤습니다. 한국에 계신 분들 많이 사랑해 주세요. 정말 지금 시장 돌아보면서 많은 생각을 하게 되네요. 참 열심히들 사시고, 그런 모습이 마음에 짠합니다. 여기는 마산이고요. 주부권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